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필살기 좌포 김종성입니다. 이제 11월로 접어드네요. 날씨가 아침 저녁 기온이 상당히 쌀쌀합니다. 환절기 때 감기 조심해야 되게요. 그 다음에 혹시 독감 예방주사는 맞으셨나요? 또한 이제 연말로 다가오니까 건강검진 안 한 분들 꼭 건강검진 놓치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시가격 1억 이하인 단타 가능한 물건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물건은요, 사건 번호가 2023 타경 52092, 52092입니다. 감정가격 어디냐면요, 강원도 춘천시 퇴계동에 있는 퇴계주공 1단지 104동 1205 층이 좋습니다. 층이 좋아요. 그래서 이 물건은 괜찮게 보입니다. 2023년 9월 25일이 1억 6,300 감정가가 그랬던 것이 지금 한번 떨어져서 11월 6일 월요일 날에 진행하는 건데요. 1억 1,410만원. 그러면 보증금이 1,141만원 가지고 가야 돼요. 예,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이것은 수표 한 장 찾아서 가지고 가면 돼요. 수표 한 장 찾아서. 그래서 은행에 가서 1141만원 수표 딱 한 장 찾고 가서 그 수표 뒤에다가 이 사건 번호 쓰고 이름 쓰고 전화번호 쓰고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 물건은 이렇게 11월 6일 날 진행하는데요. 간단히 권리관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세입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경매 물건에서는 두 가지 권리 분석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등기부등본 현황에 나타난 권리 분석을 하고요. 두 번째는 임차인에 의한 권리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임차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권리 분석 하나가 사라지죠. 그리고 등기부등본에서 말소기준 권리만 찾으면 돼요. 말소기준 권리가 2023 5월 15일. 5월 15일 이후에 전부 다 소멸해요. 그냥 깔끔합니다. 이것은 춘천시 압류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이 물건은요, 금년 5월 8일 날 상속이 됐어요. 상속이 됐는데 경매로 넘어왔기 때문에 명도도 쉬울 걸로 예상이 듭니다. 명도도. 보통 이런 물건은 예를 들어서 지금 5월 달에 상속됐잖아요. 상속이 됐는데 그 전에 누군가의 빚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의. 보니까 누구예요? 서재성님이. 여기 서재성님이 있네요. 서재성님이. 네. 서재성님이 임의경매를 했어요. 이건 뭔 말이냐 보면은 이 이어가 있어요. 네. 뭐예요? 임의경매. 네. 그런데 상속재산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다. 다시 말해서 이건 그냥 앉아서 땅 짚고 헤엄치기는 거예요. 명도 그냥 쉬어요. 왜냐면 형제간들끼리 지금 이 상속받은 이 사람들끼리 돈을 경매 낙찰되면 그 돈 갖고 나눠 가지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낙찰만 받으면 바로 비워주겠다. 우리는 그 돈 가지고 우리 형제간들끼리 나눠 가지겠다. 그 얘기니까 명도 제로에 가깝습니다. 제로에. 이 단지는 8개 동이에요. 572동이라서 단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단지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게 12층이잖아요. 12층. 근데 최고층이 18층이나 또 최저층이 15층인데 그런데 지금 12층이니까 층도 노얄층이다. 노얄층. 그러면 이제 감정 가격, 아니 우리가 입찰 가격만 따져보면 될 거 아니에요? 아무 문제 없어요. 이것은. 그냥 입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물건은 경쟁이 좀 쉽습니다. 우리가 그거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실거래가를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를 보니까요. 보니까 단일 평형. 그냥 단일 평형이에요. 평형 하나밖에 없어요. 보니까 얼마 나와요? 1억 5,800. 16층, 2층이 1억 2,400이네요. 근데 우리가 지금 12층이잖아요. 12층. 근데 16층이 1억 5,800, 2층이 1억 6,400. 이제 16층과 2층 차이는 2층이 더 싸야 되잖아요. 16층이 더 비싸고. 근데 아마 2층이 수리가 잘 되어 있나 봐요. 수리가. 예. 2013년 10월 6일에 거래됐네요. 이거 얼마 며칠 전이잖아요. 한 달 전도 한 달도 안 됐잖아요. 한 달도. 1억 5,800에 거래가 됐고. 1억 6천, 1억 5천. 보통 1억 5천에서 1억 6천의 거래가 된 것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더 볼까요? 이렇게 거래량이 너무 많네요. 2021년도에 1억 4천이었어요. 1억 4천. 이때가 가장 많이 올랐던 때, 1억 5천까지도 올라갔네요. 1억 2021년 1억 5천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보합을 유지하고 있네요. 작년에도 1억 5천에서 1억 6천. 작년에도 예. 거래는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게 금년이에요. 2023년 여기서부터 1층이 1억 5천2백에 팔았네. 1층이 1억 5천2백. 그래서 쭉 팔렸어요. 아주 거래량이 많습니다. 전세는 얼마나 갈까요? 전세. 전세가 1억 4천까지 나갔네. 전세가 1억 3천, 1억 2천, 1억 4천까지. 그러면 이 돈은 내 돈 별로 안 들어가고도 가능하다. 그러면 시세 한번 볼까요? 시세. 시세를 보니까 봐봐요. 단일 평형이죠. 매매 한번 볼까요? 매매. 매매 1층이 1억 5천에 지금 매물로 나왔어요. 1층이 1억 5천. 4층이 1억 6천. 1억 6천 5백. 1억 7천. 3층이 1억 7천에 나왔네요. 8층도 1억 7천. 1억 8천까지 나왔네. 1억 8천. 3층이 1억 8천. 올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네요. 전세는 하나 있네요. 1억 2천에. 1층. 1층. 그럼 아까 이제 전세가 1억 3천에서 1억 4천. 그러면 지금 매매 가격이 1억 6천, 1억 5천 5백에서 1억 6천 잡고, 전세는 1억 3천 5백에서 1억 4천 5백 잡으면 매매 가격은 1,000만 원에서, 전세가와 매매 가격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차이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이 물건은 제가 보기에 그냥 가지고 있지 말고 낙찰받고 바로 파는 것이 훨씬 좋다. 명도도 쉽고. 그럼 어떻게 해요? 제가 보기에는 1억 5천 5백에 판다고 가정을 하고 거기서 너무나 많이 남길 생각 하지 마세요. 한 5, 600만 원만 남길 생각을 하셔요. 그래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공시가격이 얼마인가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법인 단타도 가능하니까 공시가격 한번 볼까요? 공시가격 104동 1205호. 104동 1200, 아니 104동 맞나? 잠깐만요. 104동, 네, 104동 1205호. 104동 맞네요. 104동 1205호. 한번 봅시다.
104동. 아, 이 칸이 비어있네요. 칸이. 예. 지금 현재 이 칸이 비어있어요. 이 칸이. 여러분들이 이 칸은 비어있은 게 지금 확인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 확인해 보셔요. 여러분들이 공시가격 조사해보면 그냥 나오니까 이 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1305호 9810만원. 그 다음에 1105호도 9810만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공시가격이 1억이 안 된 걸로 보여져서 뭐예요? 취득세 1.1% 법인으로. 그러면 금년에 이거 이번에 낙찰 받아서 빨리 잔금 치르고 내년 5월 말까지만 팔면 재산세도 안 내고 종부세도 안 내고. 네, 그래서 이거 많이 남기지 말고 600만 원, 5, 6, 700만 원만 수익을 낼 걸로 예상해서 입찰하면 됩니다. 아주 물건 괜찮습니다. 다만 임장을 통해서 수리할 것이 있는지 한번 잘 확인해 보셔요. 수리할 것이 있는지. 제가 한번 등기부등본 볼까요? 이분들이 2005년에 집을 샀다가 2009년도에 집을 하나 샀네요. 집을 2009년도, 2012년도, 2012년도, 2015년도, 2015년도에 집을 사고 난 다음에 상속이 됐네요. 그러면 2015년도에 집을 사서 수리를 했다 하더라도 벌써 8년이라는 세월이 들었게 갔기 때문에 수리비는 조금 들을 걸로 예상이 돼서 입찰 가격에 그 가격을 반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시가 1억 이하 단타 물건을 권리 분석을 해봤습니다.